아유, 꽃도 이쁜 게 많이 나왔네. 예. 꽃이고 뭐고 많이 나왔어요. 이게 많이 나왔어요. 대한민국에서 어떻게 여기 70% 이제 나무가 나냐면은 땅이 좋아요. 땅이 여기는 돌도 그렇게 많이 없고 구슬옥자에다가 내천자 아니에요? 옥천. 예, 그래서 나무가 잘 돼요. 나무가 자라기에 환경이 아주 좋은 거예요. 묘목 심기가. 예. 이게 언제부터 심었는지 모르는데 제가 어차피 뭐 4월 5일 날 태어났으니까 생일이 또 4월 5일이라. 예. 손님 많죠? 예. 우리 저 선배들하고 다 선배 후배들 그래요. 친구도 있고. 예. 묘목이 나무가 없으면 우리는 못 살아요. 예, 환경에. 아, 거기 안 가요? 갈 거 아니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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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가 없으면 살 수가 없어. 나무가 살지 못하면 인간도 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조경할 때 아파트나 그런데 다 나무 같은 거 심어 놓잖아요. 예. 그걸 기준을 보고 환경이 좋다 안 좋다 그런 걸 평가하는 거예요. 나무를 보고. 이 나무가 사람들 많이 살리잖아요. 네. 뿌리도 약으로 쓰고 잎도 약으로 쓰고 열매도 약으로 쓰고. 인간은 참 쓸모가 많이 없는데 나무는 죽어서조차, 예, 쓸모가 있어요. 뗄감으로도 떼고, 그렇죠? <laughs> 예. 인간이 좀 나무처럼만, 예, 이렇게 좀 살면 좋은데 나무는 그냥 말이 없잖아요. 예, 말이 없이 그냥 모든 걸 다 주는데 인간들은 이해 타산을 많이 따져. 그렇죠? 소망 슈퍼. 예. 항상 오면 여기서 뭐 사가는데 오늘 제가 돈이 없어요. 예. 나무. 아유, 포도나무 좋은 거 나왔다. 야, 요거는 뭐 바로 심어도 나겠네요. 포도. 예. 우리 어렸을 때 포도나무 집에 심어놨었는데, 예. 포도 참 많이 따먹었는데 집에서. 포도는 이 저 피같이 생겼잖아요. 피, 생명. 예. 성경에서 나오는 포도주, 예, 포도. 이게 참 배울 게 많아요. 아직도 연구할 게 많고요. 다 와가는 것 같은데. 자, 어디냐. 춘동농원 어디냐. 우림. 묘목거리가 꽤 커요. 저 올라오는, 저 들어오는데, 목천에서 이원으로 이제 이원으로 들어오는 데서부터 계금농원에 이제 명호라고 친구 집이고, 계금농원. 여기도 다 스노베드 집들인데, 일단 가볼게요. 준석이. 이제요. 가나농원, 여기 대한농원. 그 앞에 춘동농장이 저기 있네. 숨어가지고. 가려가지고 잘 안 보이네. 길가 옆인데 참 자리는 좋네. 삼거리 옆인데. 춘동농원. 묘목 좀 많이 팔아주세요. 내가 참 많이 괴롭혀가지고 미안해 죽겠어요. <laughs> 준석이. <laughs> 준덕이라고 지어놨네. 우리 엄마. 아이고. 그래도 부자예요. <laughs> 춘동농원. 그렇지. 아이고. 친구들 만나볼게요. 요 이원 들어가는데 선거리예요. 선거리. 선거리인데 앞에 무궁화동산, 예, 무궁화동산 있어서, 여기 들렸다가 씨가 딱 있는데 씨가 좀 났더라고. 씨가 아직도 있는데 하나를 딱 깠더니 씨가 10개가 나오네요. 그래서 제가 씨를 가져가요. 예, 무궁화 씨. 예. 대한민국은 앞으로, 예, 지구가 멸망하기 전까지는, 예, 무궁화는 영원 무궁화입니다. 예, 대한민국에, 예, 우리 대한민국의 국민들이 아직도 깨어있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예, 이 무궁화, 이 대한민국이 지켜졌고, 그러니까 씨가 딱 잡았는데 씨가 10개가 나오더라고요. 제가 주머니 가져가요. <laughs> 주머니 여기 이제 여기다 여기 안에 씨 있죠? 예. 안에 이제 씨인데, 무궁화 씨인데 한 10개 딱 했는데 집었는데 딱 털었는데 10개가 나오네. 그래서, 예, 어디가 심던, 예, 적당한 데 가서 심고, 예, 우리 묘목이 앞으로 우리 이원에서는 묘목으로 이제 옥천군을 다 먹이 살려요. 먹이 살리는데 우리 산지에 많이 심잖아요. 예, 묘목 좀 많이 심어주시고, 예, 우리가 정말 여기 땀으로 화합하는 이원 청년회 이렇게 돼 있는데, 우리 대한민국이 모두 다 땀 흘려 가지고 열심히 벌어서 화합하기를, 예, 바라고요. 비가 와가지고 지금 저 버스 기다리거든요. 버스 기다리는데 비가 조금 멎었네. 예, 전화를 좀 켜놓으니까 비가 좀 멎었고, 예, 앞으로 우리 땅이 한반도의 통일을 이루어서 앞으로 이제 이 묘목도 북한에 나무가 많이 없어요. 예, 나무들이 그렇게 좋지 않고 해서 통일이 되면, 예, 여기 있는 나무 다 실어다가 북한 땅에 심어 가지고, 예, 박정희 대통령님이 이제 나무 많이 심으셨잖아, 대한민국에. 예, 그래서 우리 산림이 이렇게 부강하게 된 거예요. 산림 강국. 예, 이게 몇십 년 후에 나타나잖아요. 고생한 게 몇십 년 후에 나타나, 이렇게. 예, 우리 후손들 역시 마찬가지예요. 버스가 오니까, 예, 버스 타고, 예, 비가 와서, 예, 버스 오네요. 예. 예, 여기 옥천 3일날이에요. 예, 이제 옥천 다 왔고, 예, 단군 할아버지 때 들렸다가, 예, 이준석이 친구놈 좀 만나고, 예, 뭐 건물을 이제 철거를 하실란가 여기 다 비워놨네. 예, 예전에 참 여기서 과자도 많이 사 먹고 했는데, <laughs> 예, 옥천이 이제 앞으로 옥천이 대전하고 뭐 이렇게 뭐 통합한다는 소리도 있어요, 친구가. 예, 그러는데, 예, 이원하고 걱정하는 게 이제 농업이 이제 좀 훼손이 될까봐, 여기는 나무나 이런 것이 이제 잘 되고 농사가 또 잘 돼요. 잘 되는데 여기에서도 고부가 가치가 있는, 예, 이제 박사들이 좀, 예, 지혜를 짜가지고 농민들이 좀 잘 살 수 있게, 여기는 저 자연을 훼손하면 안 되는 지역이에요. 옥천은 이원하고, 예, 여기 이제 대전 상권이기 때문에 외지 같은 데는, 예, 땅이 좋아요. 이쪽에 땅이 좋아가지고, 예, 좀 고부가 가치 있는, 예, 정말, 예, 꼭 필요해서 사람들의 생명을 살리는 거 있죠. 예, 그런 거를 박사들이나 연구원들이 많이 해서 이쪽에 좀 활성화를 시켜준다 하면은 이쪽에서도 뭐 시민들이 또 많이 내려와 사시겠죠. 예, 아직도 뭐 땅도 크고, 예, 빈집도 꽤 있고 있어요. 예, 있어서, 예, 좀 도시에 있는 분들은 좀 몸이 안 좋으신 분들은 외지에 나와서 사는 것도 좋아. 예, 옥천에 제가 뭐 경상도에서도 뭐 하동이나 그쪽에도 좋은데, 충청도에는 제가 옥천이 고향이다 보니까, 예, 단군 할아버지가 또 거기 있고 거기 계시고 해서 제가 오늘 또 갔다 왔는데, 예, 옥천 분들도 결집을 잘 하셔가지고 발전할 수 있도록 추진 좀. 지금 저 박덕흠인가요? 예, 군수님이, 예, 박덕흠 군수님이신 것 같은데, 이게 있는 자들만 배불리는 게 아니라 걱정하는 게 없는 사람들, 예, 없는 분들이 더해서 같이 좀 잘 상생하면서 살 수 있는 거, 그런 걸 계획하셔야지. 안 그러면은 힘들어요. 예, 없는 분들이 제일 힘들거든. 있는 사람들은 뭐 세금 내야 되고 뭐 그렇게 해서 더 많이 나가는 것도 맞는데, 없는 사람도 어떻게 좀 잘 살 수 있게 활성화 시켜준다 하면은 사람이 모이는 거예요. 아, 이쪽이 시책이 좋고, 아, 이쪽이 행정이 좋다. 행정이 좋다면은, 예, 모이는 거예요. 그거는 공무원분들이 하셔야지. 예, 공무원분들이. 머리 짜는 거 아무것도 아닙니다. 예, 예. 조금만 지혜를 내고 연구만 하면 국민들하고 서로 상의를 해가면서 하면은 자꾸 국민한테 물어봐야 되는 거예요. 자기들만 정책해가지고 저 있는 자들, 뭐 사업권이나 그런 자들한테만 밀어주지 말고, 예, 국민들하고 계속 만나면서 추진해 나가고, 그 국민한테 머리가 나와요. 방법이 나오고, 예, 다른 게 아니에요. 국민을 무시하면 안 돼. 국민을 무시하면 안 되고, 예. 저 윤석열호를 안 그래도 친구가, 예, 좀 안 좋아하더라고. 이준석 친구가 안 좋아하는데, 역시 마찬가지로 국민 역시 걱정이에요. 예, 있는 자들만 배불리고 없는 자들 저기 할까봐. 예, 국민들이, 대한민국 국민들이, 예, 반은 그렇게 생각하신다는 거예요. 아이, 저 있는 자들만 배불리고 없는 자들 참 고생하겠지. 없는 자들은 더 죽어나간다. 이렇게. 예, 지금 친구도 제도 공부 많이 하는데 외국에도 많이 갔고, 근데 걱정하는 게 다른 국민들하고 똑같을 거예요. 예, 반은 그렇게 생각하고 있다는 얘기니까 꼭 필요한 사람들, 진짜 전문 분야에, 예, 그분들을 세워줘 가지고, 예, 그런 분들이 서야지. 줄 서겠다 해가지고 그런 분들 세워주면 나라 망해요. 예, 제가 저 우리 부방대나, 예, 제가 또 어르신들한테 부탁하고 뭐하고 이런 거 안 알려드렸으면은 지금 선거 넘어갔어요. 넘어갔습니다. 예, 다 넘어갔어요. 다 알고 계시죠? 예, 제가 활동하는 거는 많은 분들이 보셔서 알고 계실 거예요. 예, 저는 나라를 위해서 애쓰는 거지 다른 게 아니에요. 정치인분들 때문에 나라가 또 망할까봐 걱정이기 때문에 국민들, 대한민국 국민들이 다 나섰던 겁니다. 그래서 이걸 지켰고요, 끝까지. 예. 저희들이 얘기하는 거 경청을 잘 해주셔서 앞으로 정치인들도 이제 좀 밑에 수행원들을 조금 줄이고, 일을 열심히 하시는 분들은 수행원들을 더 많이 늘려도 되는, 예. 그게 바로 국민들이 원하는 거예요. 그냥 지정돼 가지고 뭐 밑에 수행원들 뭐 9명 10명씩 두는 게 아니라 진짜 잘하는 사람들은 이제 국민을 위해서 일 더 하는 사람들은 더 많이 할 수 있고, 더 밑에 소용원들 더 많이 둬서 국민을 위하는 더 많은 일을 하길 원하는 거예요. 국민들도. 일이 자꾸 추진이 돼야 다음에 뭐 그런 법제도나 그런 것도 자꾸 바꿔가는 거지. 그렇지 않으면 국민들이 계속 분탕질 한다고요. 계속 그렇잖아요. 정치란 게 그래요. 국민이 다 반쪽은 안 되게끔 분탕질을 하는 거예요. 그러나 그걸 해결할 수 있는 건 윤 대통령님이 지금 다 끌어안으셔야 돼요. 끌어안아서 그 <laughs> 남은 과제가 정말 무거운 짐이에요. 그래서 제가 할아버지한테 기도하고 온 거예요. 윤석열 후보니 또 잘하려면 국민들이 도와줘야 되고, 안 보이는 어르신들께서도 도와주셔야 그게 가능한 거지. 그렇지 않으면 안 되는 거예요. 모두 같이 같이 해서 나라를 잘 다스려 주기를 제가 부탁드리는 거예요. 새벽에 제가 참 저를 내몰쳤던 것은 저도 알지. 왜 대전에서 잊지 말고 다른 데 가서 또 뭐 내몰쳐면은 좀 또 기도하러 나오거든요. <laughs> 사실 <laughs> 귀찮아서, 예. 뭐 귀찮아서 사실 귀찮아요. 제가 뭐 뭐라고 뭐 나라를 위해서 뭘 하겠어요. 그러나 또한 뭐 그렇게 개입이 됐고 했으니 어쩔 수 없이 또 몰아가지고 또 뭐 잠깐 기도하고 나왔는데, 예, 지금 나라가 잘 되기를 앞으로 좋은 일이 아마 많이 생길 거예요. 그러나 이제 국민들을 많이 힘들게 하고 자기들이 배만 불린 그들은, 예, 이제 조금 힘드실 것 같아요. 예, 그게 이제 뭐 우리 인간이 하는 게 아니라 하늘에서도 그렇고 우리들도 다 알고 있고, 그래서 그게 자기들이 행한 대로 그대로 받는 겁니다. 예, 행한 그대로 받으시니까 우리 윤석열 대통령님이 잘 알고 있고, 또한 국민의힘에서도, 예, 이번에도 잘 알고 계시니까 더불어 있는 국회의원들도 꼭 필요한 인재들, 예, 그런 분들도 다 두루 섭렵하셔가지고 통합정치 하신다고 하셨으니까 꼭 그렇게 해주시길 바랄게요. 예, 감사합니다. 예. 그 폐차장 앞이잖아요. 예, 이제 대화동 집에 다가가는데 염광 장로교회, 그 앞에 그 당신들이 얼마나 많은 생명을 뺏어갔는지, 얼마나 많은 재산을 뺏어갔는지, 얼마나 많은 장애우를 만들었는지 보시라는 거예요. 차량에 막 해킹해가지고 지나다니면서 방역이라 해서 쏘고, 뭐 별짓을 다 하고 해서, 예, 이렇게 많은, 예, 피해를 입힌 거를 내가 보여드리는 거예요. 제가 뭐 틀린 소리 합니까? 예, 틀린 소리가 아니죠. 예, 이렇게 해서 사람들이 많이 돌아가셨어요. 그렇죠? 가족들도 많이 있고, 운전하는 사람들이 거의 남자들일 거 아니에요. 그럼 여인들은 어떻게 됐어요? 예, 그 자녀들은 그 아이들 미래는 어떨까요? 예? 하나의 잘못된 그런 짓거리를 하니까, 예, 가장들이 이렇게 돼서 장애우가 돼서 일을 못하다든가 사망하셨다든가 이런 일들이 비일비재하죠. 예. 이렇게 이런 걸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렇죠? 예. 욕 먹을 사람들은 욕을 먹어야죠. 제가 부득이하게 뭐 욕 먹지 않아도 되는 분들이 보니까 조금 번거로워 좀 안 좋으실 거예요, 기분이. 근데 그 잘 안 하시는 분들한테 욕하는 게 아니라 못하는 사람들은 개란 얘기, <laughs> 개만 또 못해요. 그렇죠? 정말 개를 가르치는 게 낫지. 그렇죠? 예. 제가 정말 오늘 고생 많이 하고 걸어오면서 정말 밥 한 끼 못 먹고 정말 너무 힘들었는데, 오죽 국민들이 힘들으면, 예, 제가 또 나가서, 예, 갔다 왔겠어요? 예. 저 역시 괴롭히는 거는 제가 짐을 짊어졌으니까 이해는 하겠지만은, 예, 뭐 속상하시겠지. 예. 뭐 자기들이 다 이겼는데, 예, 저 때문에 안 됐으니까. <laughs> 그러나 앞으로 좋은 일이 생겨요. 나중에는, 예, 안 될 걸 하지만 잘 됩니다. 예. 그 태조 이성계가 저 우왕이라고 있죠? 우왕. 예, 우왕을, 예, 저 저작거리에 있는, 예, 기생이랑 눈이 맞았다고 해가지고, 예, 그 왕위를 폐위시켰어요. 예. 그러나 왕위는 있죠. 왕은 예전에 조선시대 고려시대부터 우리 김씨, 이씨, 박씨, 최씨가 뭐 저 제일 큰 뭐 양반집이라고 하잖아요. 예. 그게 아닙니다. 예전에는 노예들이, 예, 그 저기들 그 다 사가지고, 호적을 바꿔놨어요. 예. 누가 왕이 없고 누가 왕족이 없고요. 누구나 다 같은, 예? 씨가 혼합족이에요. 우리 대한민국이. 예. 자기들이 뭐 김씨 뭐 큰 집안이네 뭐네 그렇게 하실 필요가 없어요. 예. 지금 사시는 분들이 쌍놈이 될 수가 있고, 김씨, 이씨, 박씨, 최씨란 분들, 예. 그분들이 쌍놈의 자식들이고, 그 밑에 있는 자들 숨어서, 왜 그 전에 많이 죽였잖아요. 그래서 다른 이름으로 왕족들이 숨어서 살고 있어요. 예. 무슨 말씀인지 아세요? 자기들 왕족이라고 해서 자기들 김씨가 최고 많다고 해서 그렇게 해서, 예, 권리를 주장하지 마세요. 자기들은 과거도 모르면서 그렇게 함부로 판단하시는 게 아니에요. 천방지축 마골피가 제일 뭐 천한 자라 하는데, 그렇게 숨어서 사는 분들이 더 왕족이 더 많습니다. 예. 무슨 말씀인지 아십니까? 예. 당신들 뜻대로 판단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누구나 다 왕 같은 제사장이야. 예. 누구나 황후의 집안들이고, 무슨 얘기인지 아세요? 누구나 다 평등할 권리를 가지고 있고, 누구나 다, 예, 존귀한 사람이에요. 예.
자기들이 해가지고 지금은 돈 있는 자가 왕이죠. 예, 돈 있는 자가 왕이에요. 그러나 돈을 너무 사랑치 말고 돈에 너무 노예가 되면 안 돼요. 예, 그런다고 해서, 그래서 제가 개라고 하는 거예요. 시키는 대로 해서, 안 그러면은 사업권도 안 주고 잘라버려.